라이트룸 클래식 39강 선형 그라디언트 도구 부분을 공부하겠습니다. 브러쉬는 이제 K였고 단축키가 K였고, 그 다음에 선형 그라디언트, 어떤 작업을 하다가 빠르게 들어가면 M을 누르면 선형 그라디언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선형 그라디언트 부분은 이제 선을 선형하는 말은 이제 선을 따라서 이제 움직인다는 이야기인데, 내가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면 그 위는 100%가 되고 50%, 25%, 그 다음에 0% 이렇게 이제 효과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 되고, 나중에 이 부분은 이제 하늘 선택하고 아래쪽에 땅 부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선형 그라디언트는 이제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모서리에서 이렇게 이제 바깥쪽에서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이제 안개를 넣는 방법, 그리고 선형 그라디언트와 앞에는 전체적으로 안개를 넣었는데 내가 필요한 부분만 선형 그라디언트를 가지고 안개를 넣는 방법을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초기화, 색조 제거, 프로필 교정, 그 다음에 톤에서 자동. 이건 오히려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떤 자체가 끔. 그럼 여기서 지금 손을 안 대더라도 오히려 이제 이 부분이 지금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지금 특별하게 하는 부분들 맞으니까 이대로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선형 그라디언트 하는 부분은 여기서 브러쉬는 K였고 선형 그라디언트는 이제 M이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사용하느냐면은 지금 이쪽에 숨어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M을 누르면은 요렇게 이제 바로 선형 그라디언트 툴에 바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 부분이 지금 새로운 선형 그라디언트 이 부분인데, 내가 여기서 이제 십자 마크가 지금 보일 겁니다. 십자 마크 물론 이제 100%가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클릭하고 똑바로 내려오게 하는 거는 Shift입니다. Shift를 누르면은 요렇게 이제 내려오는데 100%, 50%, 25%, 0 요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서 한번 dehaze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좀 뿌연 느낌이 있으니까 요렇게 dehaze를 주니까 이렇게 선명하게 들어가집니다. Dehaze를 좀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중에 색온도나 이 색은 뒤에 좀 공부하는데 일단 있으니까 보겠습니다. 색온도를 요렇게 이제 효과를 준 부분만큼 여기 이제 색이 지금 들어가는 겁니다. 효과를 아래까지 주니까 지금 아래 여기까지 지금 효과가 조금 들어가는데 요렇게 해서 조금 어둡게 노출을 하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새 마스크를 하나 더 만들고 선형 그라디언트 요번에 이제 밑에서 Shift를 눌렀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노출을 밝게, 그럼 어둡게 밝게 이제 두 번만 하니까 다 이제 보정이 되어진 겁니다. 다시 다 끝나고 나면 마스킹을 클릭하면은 전체 이제 저장이 되는 상태고, 요렇게 이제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안개, 지금 여기 초기화를 시키고 요 위에다가 이제 안개를 좀 줄 겁니다. 아까는 우리가 연습할 때 이걸 지금 마스킹을 공부하기 전에는 전체 dehaze를 주는데, 헤이즈 그러니까 안개를 넣었는데, 지금은 이제 선형 이렇게 돼 있을 때 선형 그라디언트 단축키가 M입니다. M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되어지고, Shift를 누르고 위에서 아래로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dehaze 이제 이런 방법으로 넣고, 그 다음에 요 부분 너무 밝으니까 조금 어둡게 하면은 여기서는 점곡선하고 RGB 곡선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그 매개 변수 곡선은 여기 없습니다. 그래서 살짝 잡고 안개를 조금 어둡게 하면은 전체 한 부분은 안개가 희게 들어가니까 어둡게 들어간 겁니다. 자, 여기서 다시 마스킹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금 안개가 들어간 겁니다. 앞에 붓을가 한 것도 초기화를 시키고 색소의 그 프로필 교정, 톤에서 자동. 이렇게 한 상태에서 M Shift를 누르고 안개 넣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dehaze를 붓을 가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붓은 많은 연습을 해서 숙달을 할 때는 내가 원하는 자리에 붓을 갖고 척척 하면 되는데, 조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처음에 이제 어렵고 자연스럽지 못하면은 선형 그라디언트나 다음에 공부할 방사형 그라디언트를 활용해서 보정을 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되어집니다. 요렇게 하고 또 마스킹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서 지금 선형 그라디언트를 하나 더 만들고 요번에 약간 비스듬하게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래쪽은 조금 밝게. 그러면 이 내가 원하는 형태의 어떤 사진을 만들 수 있고, 나중에 우리 색을 전부 다 공부하고 나면 색을 조금 넣어주는 방법, 그런 방법으로 진행하면은 훨씬 더 원하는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이 붓 공부했고, 이제 선형 그라디언트 공부했고, 다음에는 이제 방사형 그라디언트를 이제 공부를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